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2월 24일 월요일 팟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변함이 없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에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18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과 그의 모든 적들로부터 구해주신 후에 다윗의 찬양을 기록한 사무엘하 22편과 거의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 시편은 1절서부터 3절을 통해 하나님을 반석, 요새, 구원자로 묘사하는 다윗의 개인적인 사랑 선언으로 시작이 됩니다. 7절과 8절에서는 폭풍과 지진의 생생한 이미지가 기름 부음 받은 종을 구출하기 위한 하나님의 국적인 개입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절부터 29절은 또한 하나님과 의로운 자의 사이의 언약 관계를 강조하며 하나님의 구원이 신실함과 순종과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30절부터 45절에는 다윗은 자신의 승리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에서 비롯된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46절에서 50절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기름 부음 받은 왕과 그의 후손에게까지 미치고 있음을 인정하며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해야겠다는 다윗의 다짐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18편을 묵상하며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지만 오늘은 1절서부터 7절 말씀을 보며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시편 18편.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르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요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심이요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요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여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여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함이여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첫 번째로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 바쁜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한 노력과 미래에 가지고 싶은 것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과 관계를 어떻게 표현하나요? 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했던 이유는 지금과 미래보다 그 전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분임을 말합니까? 자신의 반석, 요새, 방패, 구원의 뿔, 산성이라고 부릅니다. 반석은 뜨거운 광야를 지날 때 햇빛을 피할 수 있는 그늘을 줄 수 있는 곳인 것 같이 하나님은 다윗에게 안전한 쉼의 자리를 주신 분입니다. 요새는 안전한 피난처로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패는 전쟁 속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이 다윗의 전쟁과 같은 삶 속에서 원수들의 공격을 막아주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그 외에도 구원의 뿔과 산성은 하나님의 힘과 죄인을 의지할 수 있는 곳을 상징하는 것과 다윗에게 필요한 장소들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에게 대하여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많은 억울함과 어려움 속에서 다윗은 자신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삶 속에서 거인 골리앗을 앞에 두고도 그 어떤 거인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을 믿었던 다윗의 모습. 화살과 창이 날라올 때에도 자신에게 다가오는 무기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손길을 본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믿고 체험하실 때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계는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니 내 원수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라고 합니다. 여호와께 아뢰다, 원수들에게 구원을 얻었다 라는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원수들 앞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구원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터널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때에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와 언제나 함께 하심을 간직해야 됩니다. 이런 믿음이 있는 우리는 두 번째로 두려움 앞에서도 외쳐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4절과 6절 말씀을 보면 말씀에는 다윗은 죽음에 사로잡히고 있는 생생한 이미지를 사용하여 압도적인 위험의 시간을 묘사합니다. 18장 4절 말씀에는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매가 내가 이르렀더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어떤 시츄에이션에 있다고 합니까? 갇혀있고 무력하고 패배 직전에 있다고 느꼈습니다. 밧줄과 올무의 형상은 죽음의 매혹적인 힘을 암시하는 비교입니다. 마치 밧줄이 그를 감싸고 그를 죽임으로 끌어내리는 것과 같다고도 말을 합니다. 또 다른 방향으로 본다면 신학자들은 가나안 세계에서 죽음은 죽음의 신으로 여겨졌고 고대의 혼돈의 상징인 강과 바다로 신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의 삶에 혼돈의 힘에 대한 암시가 여기에 있을 수 있다고도 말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삶에서도 매일 느끼게 됩니다. 사울과 같은 나를 해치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뒤쫓기며 살고 있는 삶, 또는 세상에서 받고 있는 여러 가지 pressure로 인해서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은 다윗의 마음을 잘 이해하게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6절 말씀을 보면 주님을 부르는 일을 합니다. 6절 말씀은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라고 말합니다. 아직 이스라엘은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지만 자신의 기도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까지 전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에 결코 귀를 막지 않으심을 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장 어려운 곳에 있어도 부르짖고 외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무시되지 않고 하나님의 귀에 들렸고 하나님은 능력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이 멀리 계시거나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시편 18편을 다시 보시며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을 부르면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힘들다고 느낄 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부를 때에 때로는 즉각적인 응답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의 기도가 그분의 귀에 들릴 것이며 그분의 완벽할 때에 우리를 위해 적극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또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성도들의 가정생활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의 부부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깊어지고 서로 존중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어 가정이 기초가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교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사명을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치며 교육 현장에서 지혜가 인내로 학생들을 올바르게 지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저희 김정진, 서지현, 그리고 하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바랍니다. 두 분이 K국에서 섬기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세력이 강한 남부 지역에 복음을 전파되고 신학교 사역을 통해 겸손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들과 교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운영하시는 카페를 통해서 문화센터 사역으로 인해 복음이 사범대 학생들과 교수님들께 전해지게 하시고 또 특별히 얼마 전에 저희 서지현 선교사님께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또 딸 하나가 건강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